불빛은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수마장이나 떨어져 있었다. 두 남녀는 초원 위를 바람처럼 달려나갔다. 가까이 다가가자 한 무리의 사람들이 10여 곳에 모닥불을 피워놓고 왁자지껄 떠들고 있었다. 그들은 몇 무리로 나누어 모닥불가에 둘러앉아 국수를 먹는 듯 했다. 두 남녀는 일단 몸을 숨기고 염탐하고 싶었지만 사방이 초원이어서 몸을 숨길 곳이 마땅치 않았다. 그들은 10여 장 떨어진 곳에서부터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며 나란히 걸어갔다. 누구냐? 무엇 때문에 왔느냐? 그들 중 한 명이 그들을 발견하고 소리쳤다. 남자가 앞으로 나서며 두 손을 모으고 웃으면서 말했다. 안채주 계시오? 작고 깡마른 노인 주목이 그를 힐끗 쳐다보았다. 불빛에 일남일녀 일흑일백 두 남녀가 드러났다. 두 남녀는 중년의 나이였다. 남자는 풍채가 준수하고 여인은 우아하고 청순한 미모를 지니고 있었다. 바람에 옷자락이 나부끼니 그들의 허리춤에서 장검이 드러났다. 주목은 그 순간 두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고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 공손히 인사를 하며 말했다. 알고 보니 강남 현소장의 석장주 부부셨군요. 영접하지 못한 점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어찌 이 누추한 곳까지 왕림하셨는지요? 그는 큰 소리로 명령했다. 여러 형제들 빨리 인사드려라. 이 두 분은 대강남북에서 명성이 자자하신 석장주 부부이시네. 주목의 말이 떨어지자 모두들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를 굽혔다. 주목은 속으로 생각했다. 석청과 민유. 이들 부부는 우리 금도체와 아무런 원한이 없는데 우리를 이렇게 쫓아온 이유는 무엇일까? 설마 그 물건 때문에 온 것은 아닐 테지. 그는 사방을 둘러보았다. 광활한 초원뿐이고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주목은 약간 마음이 놓였다. 이들 부부가 검술에 있어서 천하무적인 것은 알지만 아무리 그렇더라도 단둘이서 우리에게 덤벼든다는 것은 중과부적이다. 이들 부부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이때 석장주의 아내인 민유가 남편에게 나지막이 물었다. 사형, 이분이 바로 응조문의 영웅이신 주목이라는 분이신가요? 이들 부부는 원래 사형 사매 관계였다. 따라서 결혼 후에도 습관이 되어 사형, 사매라고 부르고 있었다. 그녀의 음성이 나지막했지만 주목은 충분히 들을 수 있었다. 그는 의기양양해서 속으로 생각했다. 빙설신검이 내 이름을 알고 있구나. 그는 즉시 입을 열었다. 영웅이라니 감당할 수 없습니다. 금도체의 주목이 삼가 석장주와 석 부인에게 인사드립니다.
그는 말을 마치자 한 번 더 허리를 굽혔다. 석청은 웃으며 말했다. 여러분, 아침 식사 중이신데 불쑥 나타나 죄송하오. 계속 식사하세요. 이어서 그는 주목을 향해 말했다. 주 친구, 너무 겸손할 것 없소. 우리는 귀문의 일비충천 장진중 장형을 몇 번 만난 인연이 있으니 서로 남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주목이 말했다. 일비충천은 저의 사숙이 되십니다. 그 말을 하는 그의 내심은 불쾌했다. 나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 놈이 장사숙을 장형이라고 부르다니 나의 위더른이라고 자처하는 셈이 아닌가. 주목은 석청의 말버릇을 보니 호의로 찾아온 것이 아님을 알고 마음을 굳게 먹고 싸울 각오를 했다. 무림에서는 배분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후배가 선배를 만나면 공손하게 인사를 올리는 것은 물론이고 선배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 이 계율을 어기면 하극상이 되어 만인의 지탄을 받게 된다. 석청은 주목의 얼굴이 일그러지는 것을 보고 빙그레 웃으며 입을 열었다. 이거야말로 제가 실수를 범했군요. 지난날 숭산에서 장형을 만난 적이 있는데 그가 귀문에 대해 이야기해 주더군요. 우리 부부는 그의 말을 듣고 정말 감탄했지요. 저는 장형과 친구로 사귀었는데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많답니다. 그러니 주세영이 그 사실을 모른다고 해서 탓할 수는 없지요. 그가 주세영이라고 불렀으니 자기가 선배임을 노골적으로 강조한 셈이다. 주목은 불쾌한 어조로 말했다. 두 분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두 분의 존귀한 얼굴을 배우니 영광일 뿐입니다. 제 자신의 일이라면 분부만 내리시면 능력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저희 산채의 일이라면 말단인 저로서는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널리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석청은 생각했다. 이 늙은이는 노련하기 짝이 없구나. 내가 무슨 말을 꺼내기도 전에 미리 발뺌을 하는구나. 그는 생각하며 입을 열었다. 그야 물론 귀채와 전혀 관계없는 일이지요. 나는 주 세영에게 한 가지만 물어보겠소. 우리 부부는 지금 한 사람을 찾고 있소. 그 사람의 성은 오, 이름은 도통이라고 하오. 한 쌍의 판관피를 잘 쓰는 사람이며 키가 매우 크지요. 소문에 의하면 그는 근년의 노인으로 변장하고 성명을 바꾸고 별량 부근에서 잠복해 숨어 지낸다고 하더군요. 주세영은 그런 사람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소? 그가 오도통의 이름을 말하자 금도체의 무리는 즉시 긴장했다. 몇 명은 들고 있던 국수 그릇을 내려놓았다. 주목은 생각했다. 내가 동쪽에서 왔으니 당연히 오도통의 시체를 보았겠구나. 내가 모르는 척하면 오히려 의심을 받을 것이다.
주목은 하하 웃더니 대답했다. 하하, 그거 참 잘 되었군요. 석장주 그리고 석부인 정말 공교롭군요. 이 주가가 비록 무예는 형편없으나 두 분을 대신해서 공로를 세운 셈이 되었습니다. 저희 금도체에서 두 분을 대신해 이미 그를 처치했습니다. 그는 말을 하면서 석청의 반응을 살폈다. 석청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우리는 오도통이라는 사람과 평소에 내왕이 없었습니다. 서로 알지도 못했으니 그자가 우리 부부에게 죄를 지었다는 말은 당치도 않습니다. 우리가 그를 좇는 이유는 주 세형께서 웃으실지 모르지만 그 사람이 지니고 있는 한 가지 물건 때문입니다. 그 말을 듣자 주목의 표정이 확 변했다. 그러나 즉시 안색을 바로잡고 억지로 웃어 보이며 입을 열었다. 두 분은 소식에 밝군요. 그 소식을 저희 금도체도 진작부터 듣고 있었지요. 솔직히 말씀드려 제가 이번에 형제들을 데리고 나온 것도 바로 그 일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개새끼가 소문을 퍼뜨렸는지 오도통이 헛되이 목숨을 잃고 말았지요. 아마 안체주께서도 저를 무능하다고 문책하실까 걱정입니다. 강호에는 원래 유언비어가 난무하는 법이니 만일 그 물건을 우리가 입수했다는 소문이 퍼지면 모두들 우리를 겨냥하고 달려들 테니 이보다 억울한 노릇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게 장 형제, 우리가 어떻게 오도통을 죽이고 그 호떡 가게를 뒤졌는지 석장주와 석부인께 상세히 고해드려라. 작달막하고 다부지게 생긴 사내가 말했다. 사실 그 오가는 무척 대단했죠. 우리 이대원 두령께서 그놈의 손에 죽었으니까요. 나중에 주 두령께서 쌍장으로 그를 후려쳐 지붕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렸는데 그놈은 전신의 뼈가 부러지고 오장육부까지 박살이 나서 그자는 구변이 좋아서 사실을 침소봉대하며 무도적들이 어떻게 가게의 벽돌을 헐고 벽을 허물고 가재도구를 옮기고 구들장을 뒤집어 놓았는지를 장황하게 설명했다. 그러나 주목이 오도통이 등에 메고 있던 보따리를 가져온 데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다. 석청은 고개를 끄덕였으나 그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이 주목이라는 자는 우리를 보자마자 잔뜩 경계하며 불안한 눈치를 보이고 있다. 현소장과 금도체는 아무런 이해 다툼도 없으니 만일 이 주목이라는 자가 그 물건을 얻지 못했다면 어찌 이토록 우리 부부를 경계할 까닭이 있겠는가? 그는 이 자들이 그 물건을 입수하지 못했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그 물건을 주목이 지니고 있을 것이라고 짐작했다. 훑어보니 200여 명이나 되는 금도체의 무리는 하나같이 사납고 건장한 모습을 지니고 있었다. 비록 일류 고수는 없었지만 수가 많으니 싸우기는 무리였다.
주목은 공손하게 인사를 차리는 것 같았지만 전혀 두려운 빛을 드러내지 않고 있었다. 이는 물론 사람 수를 믿었기 때문이라고 여겨졌다. 석청은 미소를 지으며 좌측을 가리키며 말했다. 주세영과 단둘이서 한마디 상의할 말이 있으니 잠깐만 저쪽에 보이는 숲으로 가서 이야기를 좀 나눌까요? 주목이 어찌 그런 위험을 자초하겠는가? 그는 즉시 말했다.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절친한 형제들이고 친구들이니 감출 것도 없소. 나는 귀하와 함께 저곳으로 갈 용기가 없는 것은 아니오. 다만 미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왼팔이 꽉 죄어드는 것을 느꼈다. 석청이 그의 왼팔을 움켜쥔 것이다. 즉시 반신이 마비되면서 오른팔까지 기운을 쓸 수가 없었다. 주목은 놀라고 분노했다. 석청과 민유 부부가 나타나자 그는 잔뜩 조심하고 경계심을 늦춘 적이 없었는데 뜻밖에도 석청이 정광석화와 같이 손을 쓰자마자 그의 손목을 움켜잡은 것이었다. 그는 자기 자신을 탓할 수밖에 없었다. 이와 같은 금나수법은 원래 응조문에서 내세우는 재주였다. 하지만 변변히 싸워볼 겨를도 없이 당하고 말았던 것이다. 그는 요혈을 제압당하자 이마에서 비지땀을 쏟아냈다. 석청은 낭랑한 음성으로 말했다. 주세영이 허락했으니 참 잘 되었군요. 그는 민유에게 말했다. 사매 이야기가 끝나면 즉시 돌아올 것이니 사매는 여기서 좀 기다려주시오. 말을 마치자 주목의 손목을 잡고 천천히 걸어갔다. 민유가 얌전히 말했다. 사형 마음대로 하세요. 금도체의 부하들은 석청이 웃으면서 주목을 데리고 걸어가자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아무런 의심도 품지 않았다. 석청의 부인이 이곳에 남아있으니 더욱 그러했다. 주목 같은 고수가 기척도 없이 인질로 사로잡힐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던 것이다. 석청은 주목의 손목을 쥐고 점점 속도를 빨리했다. 주목은 조금이라도 걸음을 늦추면 즉시 쓰러질 판이라 부득이 달려가지 않을 수 없었다. 모닥불이 있는 곳에서 숲까지는 1마장 정도 떨어져 있었지만 두 사람은 삽시간에 숲속에 도달했다. 숲속 깊숙이 들어서자 석청은 비로소 주목의 팔을 놓아주며 웃었다. 주세영. 주목이 노성을 질렀다. 당신 이게 뭐하는 짓이오? 그는 순간 오른손을 독수리의 발톱처럼 세우고 석청을 움켜잡으려고 했다.
박사수라고 하는 수법이었다. 석청은 왼손을 한번 가볍게 휘둘러 어느새 주목의 팔을 한쪽으로 밀어내고 주목이 비틀거리는 틈에 그의 두 팔을 비틀어 등 뒤에서 수갑을 채우듯 두 손을 열십자로 교차시키고 한 손으로 교차된 부분을 꽉 움켜쥐었다. 주목은 놀라고 화가 나서 오른쪽 발로 뒤를 향해 발길질을 했다. 석청은 웃으면서 말했다. 주세영, 굳이 화를 낼 필요는 없지 않소? 주목의 오른쪽 다리에 있는 복토와 환도의 두 혈도가 이미 마비되면서 다리에 힘이 빠져 축 늘어졌다. 주목은 왼쪽 발로 땅을 짚고 서야 했다. 만약 다시 뒷발질을 했다가는 앞으로 고꾸라질 판이라 온 얼굴이 붉게 상기된 채 성이 나서 말을 더듬거렸다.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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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청은 말했다. 오도통이 갖고 있던 물건을 주세영께서 이미 손에 넣었다면 한번 구경 좀 합시다. 어서 꺼내보시오. 주목은 여전히 화난 어조로 말했다. 그 물건을 얻은 것은 사실이오. 그러나 내 몸에 지니고 있지는 않소. 석장주께서 보고 싶다면 우리는 저쪽으로 돌아가야 할 것이오. 그는 모닥불 곁으로 돌아갈 속셈이었다. 그곳에서는 자기의 호령 한마디에 부하들이 벌떼처럼 덤벼들 테니 석청 부부의 무공이 아무리 고강해도 중과부적일 것이다. 나는 믿지 못하겠소. 주세영의 몸을 뒤져봐야겠소. 죄송하지만 용서하시오. 주목이 노성을 질렀다. 내 몸을 수색하겠다고? 나를 어떻게 보고 감히 이런 짓을. 석청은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주목의 왼발 가죽신을 벗겼다. 주목은 당황하여 소리를 질렀다. 아! 그러고 보니 가죽신 안에서 조그만 보따리가 나왔다. 오도통이 지니고 있던 바로 그 물건이었다.